안녕하십니까, 스마일티비 양종모입니다. 예, 오늘은 여기 승천보, 아따 근데 안개가 엄청 꼈습니다. 예, 승천보 여기 직결해서 오늘은 함평 넓게 한 바퀴, 함평 넓게 한 바퀴, 예, 키로수는 약 칠십, 칠십오 킬로미터 정도. 예. 자, 한 분씩 직결하고 있습니다. 다 직결한 대로, 예, 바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 설명하고, 예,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예, 여기 승천보 직결해서 함평 영산포로 해서 저 기아 챔피언스필드 동강대교, 동강대교에서 우회전 해가지고 함평, 예, 사거리 쪽으로 해서 함평읍을 약간 경유해서 대동면, 예, 금장, 금장을 해서 이쪽으로 해서 노안 쪽으로 해서 복귀할 코스입니다.
I'm super shy, super shy, but wait a minute while I make you mine, make you mine. 떨리는 지금도 you're on my mind all the time. I wanna tell you, but I'm super shy, super shy.
거리는 약 한 칠십오 킬로미터, 예, 거의 평지 위주로 가니까 오늘은, 예, 맞춰서 끝까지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m super shy, super shy, but wait a minute while I make you mine, make you mine. 떨리는 지금도 you're on my mind all the time.
부탁드립니다. 예. 자, 함평 한번 화이팅하고 출발해 보시게요.
I wanna tell you, but I'm super shy, super shy.
자, 함평! 네.
And I wanna go out with you, where you wanna go?
함평 하면, 함평 하면은 출발.
Find one spot, just sit and talk, looking pretty. Follow me, 우리 둘이 나란히 보이지?
자,
내 눈이 갑자기 빛나지?
몰라. 그냥 함평 하면 출발.
When you say I'm a dream.
예. 자, 함평!
You don't even know my name, do you?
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역전에 오늘 텐분이죠.
You don't even know my name, do you?
텐분이. 아, 멋져버려.
누구보다도 I'm super shy, super shy, but wait a minute while I make you mine, make you mine.
자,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승천보에서 함평 넓게 한 바퀴.
떨리는 지금도 you're on my mind all the time.
안개가 많이 껴가지고 이제 좀 많이 없어졌네.
I wanna tell you, but I'm super shy, super shy.
자, 고고고!
I'm super shy, super shy, but wait a minute while I make you mine, make you mine.
아. 예.
떨리는 지금도 you're on my mind all the time.
자, 승천보에서 출발해서 영산포로 이동합니다.
I wanna tell you, but I'm super shy, super shy. 나 원래 말도 잘하고 그런데 왜 이런지 I don't like that.
억새가 엄청 이쁘게 폈어요.
Something about you, yeah, is special and you know it, you're the top, babe. I'm super shy, super shy, but wait a minute while I make you mine, make you mine. 떨리는 지금도 you're on my mind all the time. I wanna tell you, but I'm super shy, super shy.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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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I'm super shy, super shy, but wait a minute while I make you mine, make you mine. 떨리는 지금도 you're on my mind all the time. I wanna tell you, but I'm super shy, super shy. You don't even know my name, do you? You don't even know my name.
나이스! 앞에 사람 사람. 오케이. 영산포로 이동합니다.
너와 나 단둘이서 떠나가는 여행, 너를 향한 내 맘이 안 서로 아무 말도 없이 이렇다 할 선지도 없이 빡빡한 저 세상 등지고 너와 내가 나침반과 지도 하지 못했었던 말한 때까지 안 보자 했어 나 허나 지금 우리 음악 속에 어느덧 훌쩍 지나버린 고개 비와 바람도 세상과 사람도 우릴 막지 말라. 우린 지금 빨라. 우릴 갈라놓는 숲에 탈출하는 찰나 우린 지금 아주 빨라.
자, 영산포 도착합니다.
지는 거야. 이제 서로 밝히지만 내 주위는 너야. 기분 좋아 장도와 밤을 내가 함께 삶아 다루어 나 피곤한 넌 잠깐 자고 그 사이 나는 몰래 요리책을 파고 드디어 오붓하게 저녁 식사하고 여기가 바로 지상낙원. 비와 바람도 세상과 사람도 우릴 막지 말라.
자, 안개가 엄청 꼈네.
우린 이제 달라. 나 홀로 애태웠던 예전과는 달라.
때문에 거의
우린 이제 많이 달라.
자, 역전의 팬분. 자, 죽산도를 지나서 기아 챔피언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기아 챔피언스 정상까지 풀입니다. 오픈. 자, 어, 기아 챔피언스 정상까지 오픈. 자기 마음대로 올라와 주세요.
변해버린 오늘
거리는 약 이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이제 안 보낸다 절대. 안겨봐 내 품에 포근해 소중해. 나중에 다시 돌아가더라도 오늘 하루 곱씹으며 나중에 다시 돌아가더라도
풀이에도 안 가보네. <laughs> 오, 오, 오마사님이 리딩을 하고 있습니다. 인정사정 없이 달려가고 있습니다. 오, 자, 들어 떴다, 들어. 예. 이야, 멋져, 멋져. 열 전사님들 잘 달려버려요. 기아 챔피언스 가서 사진 하나 찍고 가겠습니다.
자, 그분이 기아 챔피언스 정상 도착했습니다. 오, 우리 미성나 일 등! 일 등, 일 등! 지금 단독, 선두! 이야, 멋져버려요. 이야, 멋져버려. 아, 고생했어요. 고생했어. 야, 기아 챔피언스 필드 도착합니다. 아이고. 아니, 인정사정 없이 달려와 버렸네요. 예, 어서오세요. 인정사정 없이 달려와 버렸어. 아, 아, 여기서 사진 찍기는 어려웠고. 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his is what my life is all about. It's all about you.
야, 기아 챔피언스에서 잠깐 사진 찍기 노력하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함평, 함평 국화축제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야, 챔피언스 안녕. 자, 그분이 함평, 함평 하나로마트 일 차 보급으로 왔습니다. 아, 얘가 이번에 생겼어. 아, 어서오세요. 그래서 일 차 보급하고 가겠습니다.
이거 아니에요?
보급을 고급스럽게요. 브러, 브런치, 브런치 타임으로 해버렸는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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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보급은 우리 저 멋진 천봉환 형님이 쏘셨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야, 만나게들. 어, 생자 누나 빨리 오세요. 예. 예, 브런치 타임입니다. 아, 아, 카드 긁었어요? 예, 잘했어요. 예.
오빠 여기 상담실 된다 그래가지고 백만 원 긁어놓고 왔어요.
예. 아, 이제 함평 자주 와야 되겠네, 그러면.
들어와야 돼.
음, 만나게 먹고, 우리 함평 국화축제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내가 애가 잘.
자, 보고 만나게 먹고, 함평 국화축제로 이동합니다. 후후. 아주 날씨 죽여버려요. 예? 자, 저희는 함평군 국화대전, 국화대전 여기에 왔습니다. 야, 함평 국화. 여기서 멋진 사진들 찍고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말을 안 해. 예. 아, 저, 저희는 지금 함평, 어디 왔죠, 함평?
국향대전.
북한, 북한, 대, 북한, 북한, 국향대전.
국향대전.
예. 자, 여, 자, 여기서, 예, 국화축제 구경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평 국화, 국향대전. 뭔가 이거 선인장이야?
다육, 다육이.
아, 다육을.
정말 봐봐, 이런 거랑.
이야, 다육이 하늘에서 자라고 있구만. 자, 다육. 다육. 다육이 식물원이구만. 낙엽의 연인들. 그래. 아니, 내가 연사로 찍으면 돼. 자, 누구 여자 하나 빠졌다. 희정이 빨리, 빨리. 얼리, 얼리, 얼리. 자, 하나, 둘, 셋 하면 해. 하나, 둘, 셋.
그대 사랑 가을 사랑
앉아.
단풍 일면 그대 오고
어. 아니, 누나, 누나 한번 뿌려.
그대 사랑 가을 사랑 낙엽 지면 그대 가네. 그대 사랑 가을 사랑 파란 하늘 그대 얼굴
국화대전. 국화. 이야, 여기. 국항터널.
그대 사랑 가을 사랑 새벽 안개 그대 마음
오. 오, 매우 뭐, 뭐 물가에 떨어지네. 한 개. 자, 국화대전 사진을 찍고 가야지. 이야, 야가 국화대전의 하이라이트 국화탑입니다. 몇 층이냐? 일 층, 아, 십 층 탑에서 우리는, 우리는 여기서 아름다운 사진기 놀이를 하고 있습니다.
오면 가지 말아라.
국화빵. 아, 국, 국화빵. 아이고, 국화빵.
내 맘 마련하라.
자, 함평 하면은 국화대전. 자, 함평!
그대 사랑 가을 사랑 저들길엔 그대 발자국
화이팅! 예, 감사합니다. 자, 여기는 핑크, 핑크 몰리 밭입니다.
그대 사랑 가을 사랑 빗소리는 그대 목소리.
핑크 몰리. 함평 국항, 국향 대전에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장으로 이동합니다. 문장 대동면으로 해서 문장 문장 가서 맛있는 냠냠하고 노안으로 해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아, 또 오늘 사람 인파가 많네요. 주말이라서.
오면 가지 말아라.
국항대전 함평 문장 쪽으로 계속 이동하겠습니다. 문장 가서 예, 맛있는 냠냠 먹고 노안으로 해서 복귀하는 곳입니다. 자, 나락들은 다 비어버렸네요, 아주. 자, 약, 약 어필 오프입니다. 문장으로 넘어가는 약 어필.
그대 사랑 가을
네, 형님, 어? 힘들어요? 어.
빗소리는 그대 목소리.
다 왔어, 다 왔어. 송산 유원지 대교를 건너서 차도에서 이동하겠다. 자, 우측으로 천천히 내려요. 송산 유원지 차도길. 아, 억새, 억새가 엄청 많이 피었네요. 자, 호대로 이제 이동합니다. 앞으로 고고고. 쭉 가세요.
너와 나 둘이 정신없이 가는 곳, 정처 없이 가는 곳, 정해지지 않은 곳, 거기서 우리 서로를 재워주고 서로를 깨워주고 서로를 채워주고.
고고.
Excuse me, 잠시만. 아직까진 우린 남하지만 조만간 중독성을 자랑하는 장난감.
아, 송산 유원지에서 호대 쪽으로 차도에서 이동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느낌 저기 느낌이 또 다른 느낌 녹아버린
호대에서 만난 맛점하고 승천보로 이동하겠습니다.
지금의 우리에게는 꿈이야. 너와 나 둘이서 추는 춤이야. 기분은 미친 듯이 예술이야.
자, 오늘도 돈돈 먹자. 여기서 맛집에서 삼겹살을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호대 앞에. 예, 고생했죠. 자, 또 앉아. 예. 십 킬로미터 남았네. 이야, 지글지글 맛집. 요것이 통구이 형님 삼겹살이죠? 통구이 삼겹살. 어, 통구이. 아, 엄청 맛나네. 맛나. 아, 안 나와. 아, 맛나게 먹고 승천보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밥 맛나게 먹고, 자, 복귀합니다. 우후! 야! 자, 복귀합니다. 승전보로. 여기 공군부대 후문 뚝방길 따라. 자, 드디어 승천보 도착합니다. 역전의 십 인. 아, 어쩌버려? 정확히 팔십팔 킬로미터. 야, 고생들 하셨습니다. 고생들 하셨습니다. 오늘 함평 넓게 한 바퀴 국향대전. 예. 역전에 세 분, 둘, 넷, 여섯, 일곱. 아, 세 분이 지금 후미에 쳐졌네요. 아, 전원 무사 복귀 승천보 도착합니다. 아, 네. 어, 함평 한 바퀴 거리는 팔십팔 킬로미터. 아, 수고들 하셨습니다. 야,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들 하셨어요. 아이고, 오늘 리딩 멋져버렸습니다. 풀 리딩. 예?
풀리딩 아닌데.
형님, 마무리합시다.
화이팅!
응, 어때요? 예?
아, 재밌었어.
어. 아, 리딩 멋져갖고, 오늘. 자, 우리 리딩장님께 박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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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들 하셨습니다. 자, 예? 차요? 예.